그럼 바로 이어서 승재님이 카바 코인 차트 분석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카바 같은 경우 저도 최근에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있던 코인이기도 한데, 어, 정우 기자님께서 워낙에 좀 카바 관련 일정들을 자세히 좀 정리를 해주셔서 저도 잘 참고하겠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카바가 앞으로 추세가 좀 어떻게 될지, 어, 분석을 먼저 드리자면, 먼저 이제 월봉 마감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사월도 다 갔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시간이 굉장히 빠르네요.
벌써 올해 일 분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네, 우울하네요.
왜 그런가요?
네? 한 살 한 살 먹는다는 게 우울하네요.
어, 어.
<laughs> 네, 그래서 월봉을 보면은 지금 카바 같은 경우는 이따가 뭐 비트코인도 월봉을 볼 테지만 카바 같은 경우 월봉을 보면 정말 잘 되고 있죠.
<laughs> 네. 네.
네, 진행이 잘 되고 있고, 특히나 이제 이번에 마감되는 현재 이 사월봉을 보시면 지금, 어, 거래량도 잘 터졌고, 그쵸? 거래량도 굉장히 잘 터졌고, 그리고 이제 특징은 이 윗꼬리, 전에 이 삼월봉의 윗꼬리를 모두 다시 채우는 그러한 상승이 지금 나와줬습니다.
그렇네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카바는 지금 현 위치 부근 정도에서만 마감은, 마감이 돼도, 어, 다음 달 오월에 그래도 한 번 더의 좀 상승 시도가 있지 않을까.
음, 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좀 중요하겠지만, 비트코인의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카바도 그러한 좀 상승 시도가 잘 나오겠지만, 어, 일단은 비트코인이 좀 불안정한 모습은 조금 보이더라도 카바가 그래도 약간의 좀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한 번 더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주봉으로 넘어가서, 네, 보면은 지금 현재 주봉상에서 주요 저항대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게 바로 요 부분이에요.
네.
이 주요 이제 가로선 있는데, 요 부분이 이제 기존에 하락 추세에 있다가 반등이 나오고 이 반등의 파동을 절단한, 바로 끝내버린, 끊어버린 이 어떻게 보면 시가죠.
어.
어, 시가의 가격대라서 요 라인이 주요 저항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카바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저항대까지 도달을 한 거죠.
음,
어떻게 보면 도달을 했고 굉장히 좀 중요한 위치에 있다. 네.
음.
그래서 이 해당 저항대를 돌파하는 추가적인 움직임이 나와 주기만 한다면, 어, 이거는 이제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네, 또 하나의 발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기대할 수 있다. 음, 음.
그리고 현재, 어, 주봉 이평선도 지금 카바 같은 경우는 캔들 이평선 위에서 다시 잘 좀 안착하는 모습이 보여져서 이 주봉 삼십 일 검은선이죠.
네. 네.
예, 검은선이 그동안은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였다가 다시 상향 추세로, 어, 머리를 드는 그런 움직임이 좀 진행이 되고 있어서 지금 주봉에서 좀 큰 관점이지만 주봉상에서 봤을 때 이 양봉, 장대 양봉의 시가 아래로 이탈하는 모습만 없다면 어, 꾸준히 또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럼 일단 좀 지켜보면서 저 저항선을 뚫으면 들어가는 게 좋을 수도 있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좀 솔직히 뭐 비트코인이 조금 안정적인 추세에 지금 있다면 카바 같은 경우는 저는 조금씩 어, 분할 매수를 진행해봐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어,
왜냐면은 뭐 여러분들도 뭐 이, 오늘 라이브가 끝나고 업비트 차트를 켜서 보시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카바 같은 경우는 일반 다른 이제 알트들에 비해서 지금 추세가 굉장히 어, 안정적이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음,
다른 이제 종목들은 대부분 비트코인에 따라서 추세가 하방으로 보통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 위치해 있는데 어, 카바는 그와 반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많이 떨어졌죠. 네. 음,
뭐 이거 이제 비슷한 예로는 뭐 카이버 네트워크나 웨이브 뭐 이런 종목들이 한때 강하게 상승했던 것만큼, 그리고 카이버는 지금 현재까지도 상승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 같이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움직임에도 어, 이 해당 종목의 추세가 굉장히 잘 뽑힌다면 그 비트코인 움직임에 크게 상관없이 그냥 자기의 갈 길을 가는 거죠.
음,
네, 갈 길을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을 봤을 때 카바도 어, 관심을 둘 만하다. 네, 지금 카바 같은 경우도 지금 일봉상에서도 그 주봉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평선 요 보면은 이평선을 보면은 지금 현재 이평선이 정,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가속 추세로 형성하려는 모습들이 있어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주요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면 아마 이평선 간의 그런 격차도 더 벌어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주요 저항대 돌파해주는 게 중요하고, 어, <clears throat> 그에 대한 이제 뭐 목표가, 뭐 여기서 이제 주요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 어, 이때 거래량이 한 번 더 추가로 발생한 동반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아마 이 정도만큼 상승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네. 오,
뭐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장 상황에는 맞지 않는 그런 <laughs> 상승일 수 있는데, 아, 긍정적이다가 좀 그런데, 어, 일단은 그냥 단순히, 어, 패턴적으로만 봤을 때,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만 봤을 때는, 어, 카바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네, 고를 한번 이렇게 파줬잖아요.
엄청 굉장히 긍정적인, 네. <laughs> 네. 네. 괜찮다. 네. 네.
고를 파줬고 이거에 대해서 주요 저항대 딱 이렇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돌파만 하게 되면은 이 높이만큼 갈 수가 있는 거죠.
네.
보통 일반적으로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사실 겹치는 자리가 거의 기존에 이제 고점 부근 자리라서, 그렇죠?
네. 그렇네요.
고점 부근 자리이기 때문에, 어, 카바 같은 경우는 그런 움직임을 좀 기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조건이 있는데, 이런 상승을 가기 위한 조건은 지금 현재 일봉상 이 검은색, 검은선 삼십일 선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이 삼십일 선이 기존과 같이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고 계속해서, 어, 추세를 타고 올라가 줘야 됩니다.
아, 음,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예를 드리라, 드리자면은 그 카이버를 볼 수가 있죠.
네.
자, 카이버를 보면은 지금 이 카이버 차트인데, 카이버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삼십일 선을 확실하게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지지가 되니까 추세가 쭉 유지가 되잖아요.
음, 카이버, 네. 네. 음, 그렇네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내가 카바를 조금씩 뭐 일부 매-, 매수를 해본다고 했을 때 그 홀딩의 기준을 이 삼십일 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 잡아볼 수 있습니다.
음,
어, 참 삼십일 선을 유지한다는 거는 그만큼 계속 추세가, 어, 계속 안정적이게 유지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의 추세가 보통 되는 거죠.
음, 음, 네. 음,
이거는 뭐 전에 이제 웨이브가, 웨이브 같이 강한 추세를 가졌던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많이 떨어졌지만, 어, 삼십일 선이 이탈이 되기 전까지는 좀 안정적이게 좀 유지가 된다.
계속, 음,
그래서 카바 같은 경우도 그런 식의 움직임으로
볼 수 있다.
네, 참고를 하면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기도 하니까.
네.
네.